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지금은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한 성전의 언약 잡은 그의교회 사십 일 새벽 예배 메시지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사십 일 새벽 예배 서른일곱 번째 날인 오늘 그의 교회에 주시는 성경 본문은 시편 십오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소리내어 합독해 주세요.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시편 십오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우리가 새벽에 확인한 말씀이 시편 십오 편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십 일이 이제 마무리하는 시간표 속에 있습니다. 한 달간 여러분 이 집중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갱신과 쇄신과 업그레이드에 집중해온 시간들 어떻게 보내고 있습니까? 지난 삼십육 일간의 시간표를 여러분 한번 되돌려 보십시오. 어떻게 인도받고 왔는지, 또 지금은 어떤 모습과 응답 속에 확인된 것이 무엇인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그릇 준비해야 될 것인가, 이 부분들이 많이 확인되고 점검이 되어지는 시간표였으리라고 미루어 짐작해 봅니다. 이 사십 일 특별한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우리가 갱신할 것, 우리가 업그레이드 되어야 될 것, 우리가 그릇 준비해야 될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속에서, 어, 오늘 여러분이 중요한 응답의 시작은 하나님께 집중하기로 한 이 사십 일의 시간표 속에 여러분이 혹시 사단이 여러분을 속이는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기 위하여 중요한 기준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십 일을 진행하다 보면 하나님과의 이제 중요한 이제 서원이, 일종의 서원이죠. 이 서원을 하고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어, 그냥 우리가 이 일상생활이라면은 모르겠거니와 사십 일 기간 중에, 어, 진행되는 과정은 하나님과의 서원 관계입니다. 가볍게 생각해서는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니까 사단이 우리를 중요한 사람이고 중요한 응답의 시간표 속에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응답 못 받도록 끝까지 방해하고 끝까지 속입니다. 그 사단의 유혹과 속임수에 우리가 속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사십 일의 기간 가운데, 어, 속이고 흔들린, 흔들린, 흔들게 하는 이 사단의 전략이 무엇인지 오늘 그 부분을 좀 짚고, 어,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새벽 예배가 진행이 되고 나면 이제 사십 일 새벽 예배는 이제 삼 일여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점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또 생각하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한 확신을 했기 때문에 오늘 말씀으로 본문을 인도를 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오십 편, 어, 십, 아, 일 절로, 아, 시편 십오 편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 중에서 사 절을 조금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했습니다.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사십 일 시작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그 어떤 것도 하나님, 내가 사십 일 기간 가운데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이런 결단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버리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갱신하겠습니다. 이건 부분은 멈추겠습니다. 라고 했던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걸 제가 또 미션으로도 드렸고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우리의 체질이, 우리의 삶의 문화 흐름이 이 집중하는데 상당히 영적 부분이기 때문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흐름과 인도 속에 받지 못하게 하는 내 체질, 옛 체질이 나오거든요. 그걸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약속하고 서원했던 것이 소홀해지면 에이, 이번엔 안 되는구나, 그냥 대충 하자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게 백 퍼센트 사단이 주는 생각입니다. 넘어지고 실수했다 할지라도 거기서부터 새롭게 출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니까 이 사십 일 기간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테스트하시거든요. 자, 오늘 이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준을 드릴게요. 내가 사십 일을 진행하면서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작은 약속, 약속이라도 서원이라고 합시다. 서원을 했는데 작은 것이라도 소홀히 했다면 그것이 여러분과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분명히 그 부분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해결받아야 됩니다. 이 사소한 것이 아니라 사십 일 기간 중에 하나님 앞에 중요한 서원을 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를 지켜도 되고 못 지켜도 되고, 그러면 사십 일을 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면 굳이 우리가 사십 일을 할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이 사십 일은요, 쉽지 않은 시간표이고 집중의 시간표이지만 나를 짧은 시간에 빨리 업그레이드하는 시간표거든요. 그래서 이 사십 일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진짜 영적인 시간표요. 영적 싸움입니다. 어, 사십 일의 기간이 그냥 지나가면요, 금방 지나가요. 무엇을 했는지도 모르게 지나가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응답과 기도 제목 가운데 진짜 겸비하기 위하여 결단하여 보내면 하루하루가 정말 하나님 주시는 새로운 흐름 속에서 인도받게 되고요. 여러분이 본격적으로 수술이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수술대가 여러분을 집도하시게 되네요. 그럴 때 편집이 되고 재설계가 되고 디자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이 바로 사십 일입니다. 그런데 사단이 분명히 여러분을 속일 겁니다. 그냥 이번에는 다음에 하기로 하고 대충 그만해. 그냥 됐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 어차피 이번 사십 일은 그냥 뭐 대충 지나가면 되잖아 라고 속입니다. 사단의 음성을 여러분 귀 기울여 듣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으로 제가 분명히 기준을 드립니다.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함이었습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서원한 것이 있다면 사십 일 기간 하나님 앞에 여러분 새로 도전하시기 바라고요. 그냥 지나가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게 그냥 지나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여러분 평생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사십 일 기간을 하나님과의 영적인 소통 기간이면서도 서원 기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원을 쉽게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응답을 어쩌면 안 하실지도 몰라요. 서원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무서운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이고 반드시 하나님이 그 부분에 대한 답을 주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어렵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 아닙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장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단에게 장악되어 있어요. 사단이 판치고 있어요. 가만히 있는데도 흑암 문화가 쓰나미처럼 몰려옵니다. 이때 우리 자신을 영적으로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겸비하기 위하여서는 특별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중요한 영적인 결단과 쇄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작은 것이라도 이 서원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앞으로 여러분 함께 우리가 사십 일 훈련을 이번뿐 아니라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고 인도를 받겠지만 어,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참 많습니다. 자, 여튼 어쨌든 간에 이번 사십 일 기간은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몸부림을 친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완주하기 위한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에게 분명한 하나님이 메시지와 응답을 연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작은 것이라도 이 사단이 합리적으로 속입니다. 합리적으로 속이는 속임수에 속지 마십시오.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딱 한 번 말씀하셨어요. 길 가면서 옆에 계시면서 계속해서 먹지 마, 알았지? 먹으면 안 돼? 이렇게 하시잖아요. 딱 한 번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담 하와가 먹었습니다. 아이고, 실수로 먹었네. 먹었으니까 이제 마음대로 배부르게 먹자. 뭐 그럴 수도 있었겠죠. 실수였든 아니든 간에 하나님 말씀이 약속하신 바가 딱 깨트려지니까요. 가차없이 아담 하와가 영적으로 죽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 단절돼 버렸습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요, 무서운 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 본문 한 군데 더 있는데 그 부분을 한 번 더 말씀을 확인하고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고 싶길 원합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로 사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한 내용 설명을 짧게 하겠습니다. 사사 입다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사사 입다가 여호와의 영에 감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입다 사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하여 또 쓰임받는 여정 가운데 자, 기도를 합니다. 그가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합니다. 그냥 기도가 아니라 서원 기도입니다. 십일 장, 사사기 십일 장 삼십 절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합니다. 하나님, 저 암몬 자손을 오늘 나에게 붙여주십시오. 내가 승리하게 되거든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기를 내가 승리하고 돌아가는 그때에 나를 맞이하는 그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내가 그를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번제물로 바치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런 서원을 안 했더라면 어쩌면 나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사 입다는 어찌됐든 그 입술에 이 암몬 족속을 이기고자 하는 간절한 바람을 하나님께 간구했고 그 간구에 확실한 응답을 받고자 하나님, 만약에 내 기도를 들으셔서 암몬 족속을 이기게 하신다면 내가 나를 맞이하는 그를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겠습니다라는 말을 꺼냈습니다. 생각 없이 짧게 말했든 그렇지 않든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입다가 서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응답을 어떻게 받았느냐? 크게 무찔러 버렸어요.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까지 해버렸습니다. 승리에 도취된 사사 입다, 이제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딱 들어가는데요. 미스바에 자기 집에 이르렀을 때 가장 먼저 입다를 맞이한 사람이 있지요. 바로, 바로 한 외동딸, 그가 소고를 치며 아버지를 맞이하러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외동딸입니다. 왜 하필 외동딸이 이 사사 입다의 승리 소식을 듣고 하필이면 그 타이밍에 아버지를 맞았을까요? 자, 이렇게 탬버린을 치고 아버지를 맞이하는 데 입다가 이 광경을 보고는 옷을 찢습니다. 어찌할꼬, 어찌할꼬, 내 딸이여, 어찌할꼬.
왜 입다가 승리하고 왔는데 이런 한탄을 합니까? 자신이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너는 나를 참담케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했습니다. 그래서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자, 그리고 이 자신의 딸 입다의 딸은 죽음을 맞이하고요, 화제물, 번제물로 드려지기 위하여 이제 그 이전에 아버지에게 마지막 요청을 합니다. 아버지, 저에게 두 달만 시간을 주세요. 내가 두 달간 나의 죽음의 시간표를 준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그 친구들과 함께 죽음을 애곡하고 이후에 두 달 만에 약속대로 아버지께 돌아와서 서원한 대로 이스라엘 민족을 대신하여 번제물로 드려지게 됩니다. 오늘날 시대로 생각하기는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드리고 싶은 메시지의 내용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사십 일 기간에 하나님 앞에 한 서원은 반드시 여러분이 몸부림을 치셔야 됩니다. 실패했다면, 멈춰졌다면 다시 시작하세요. 그것을 하나님이 유심히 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것을 쉽게 해서는 안 됩니다. 지키지 못할 서원은 안 하는 것이 백 번 유익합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뭔가를 서원했다면 반드시 해로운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서원을 여러분이 갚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과 하나님 관계의 중요한 응답이 풍성케 되어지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십 일 여정 가운데 크든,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하나님 앞에 서원한 부분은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고 우리가 혹시 하나님께 서원하고 미처 잊어버린 것이 있다면 다시 점검되게 하셔서 이제 사십 일이 삼 일 정도 남았습니다. 이 삼 일간 내가 놓쳤던 것, 내가 하나님께서 갱신하기 원하시는 것, 업그레이드하기 원하시는 것을 철저히 분석하고 검진하고 발견하여서 남은 이 삼 일이 전에 없었던 새로운 전화위복, 새로운 출발의 전환점의 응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중요한 영적 서원을 감당하고 이루어낼 수 있는, 이루시는데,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데 우리가 드려지는 인생으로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만왕의 왕이 되시며 만주의 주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영원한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교통하심이 언약 잡고 오늘도 그리스도의 귀한 축복 속에 하나님께 한 서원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를 드리는 그 결단을 하는 귀한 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의교회 새벽 강단을 통해 오늘도 말씀을 받았습니다. 받은 말씀을 묵상과 기도로 성령 하나님과 소통하는 깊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